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오늘 또 밝은 날입니다. 하늘은 청명하고 바람은 아주 어, 좋은 날씨에 걸맞게 지금 슬슬 불어오면서 청량한 공기를 선사하고 있네요. 마음껏 들어 마시면은 건강해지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말씀과 사례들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가는 길로 묵상의 길에 들어서겠습니다. 함께 동행하여 주시면서 백 세까지 도달할 때 저희들에게 건강과 어, 용기와 도전의 정신을 어, 아주 흠뿍 어, 쌓여 주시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간절히 기원하면서 동행하시기 요청합니다. 함께하여 주시겠죠? 아름답습니다. 너무 좋네요. 오, 하늘이 정말 푸르고 저 구름 아름답죠? 아름답습니다. 천하제일 치유로를 지금 제가 걸으면서 영상에 올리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네요. 인생의 길도 이렇게 푸르른 청춘의 길이 있는가 하면은 저 앞에 보이는 낙엽처럼 한 잎, 두 잎 이렇게 땅에 떨어지는 가을이 있겠습니다. 저 가을이 지나면은 이제 정말로 어, 참 깊숙이 동면의 시계 바늘이 기다리고 있겠죠. 사람들은 이러한 시점에서 자기 위치를 분명히 발견하면서 어, 내가 이 시점에서는 어떤 것을 어, 해야 되고 어떤 마음의 어, 소유가 필요한가를 어, 되새겨보는 좋은 묵상의 시간이 항상 저희들에게 필요합니다.
사슴이 보이네요. 저 나무 밑에 여러 마리 사슴이 있습니다. 예, 사슴이 아주 순하게 지금 새끼를 거느리면서 한 가족이 아주 다정하게 지금 산책을 즐기고 있네요. 아름답습니다. 사슴 보이죠? 너무 좋습니다. 사슴 저 푸른 나무 밑에 예, 세 마리가 있습니다. 예, 우리도 사슴과 같은 좋은 양순한 마음을 항상 지니도록 자신을 잘 다듬어 보는 그런 좋은 나날이 되기를 오늘 또 한번 다짐해 봅니다. 산행하기 아주 좋은 시간, 좋은 날씨입니다. 매우 좋네요. 너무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이 길로 쭉 올라가면 폭포가 있는데 지금 close 해놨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지 못하고 입구에서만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푸른 옥투리 가운데 있으면은 좋은 어, 음이온 모든 각종 원소를 뭐 이백오십 가지가 넘는다니까 얼마나 많은 그런 원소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해지겠죠. 너무 좋은 시간입니다. 날마다 이렇게 태산은 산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백세로 가는 길이 멀고도 가깝습니다. 여러분도 금세 오십 넘으면 육십, 육십이 지나가면 칠십 대, 또 번쩍해서 팔십 대, 그러다가 얼마 아닌 것 같은데 태산 벌써 내일 모레 구십입니다. 여러분도 어, 그렇게 느리지가 않겠죠. 누구나 사람들에게는 쉴 새 없이 고장나지 않고 어, 달리고 달리는 것이 세월이라 하니까 어, 붙들 수 없습니다.
예, 흘러가는 세월과 함께 우리도 세월 따라 흘러가야 되겠죠. 기다리는 종착역이 어딥니까? 자, 기쁘고 즐겁게 그 종착역으로 향해 갑시다. 목표는 백 세입니다. 백 세까지 가시는데 건강하시고 용감하고 그렇게 하시면서 도전하면서 계속 도전 멈추지 마십시오. 그러면은 목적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단풍이 아름답습니다. 저 나무도 한때는 푸르었겠죠? 치는 단풍. 세월은 피해 가지 못합니다. 나무, 산천 초목도 세월은 못 피하네요. 이렇게 푸르렀던 여름이 지나가니까 가을이 와서 낙엽을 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세상 풍류입니다. 이렇게 가는 세월 느끼면서 감상하면서 인생은 시작과 끝이 있는 것이죠. 예, 이리 가도 좋고 저리 가도 좋고 여기에서도 아름답고 저기도 아름답고 주시는 것 감사하고 보아서 감사하고 들어서 감사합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좋으셨죠? 좋은 날입니다. 행복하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태산에 웃는 모습 얼굴 활짝 펴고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기다리십시오. 안녕히 계세요.